컬리에서 엄청 간단하게 어제 장을 봐가지고 그냥 잠깐 보여드리려고요. 처음 사본 애들이 있어서. 저번에 집에서 돈가스 김치나베 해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먹고 싶기도 하고 남편도 먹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컬리에 이런 덮밥용 돈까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어요. 사보고 또 샌드위치 재료가 떨어져가지고 고다치즈, 이게 샌드위치용으로 맛있다고 해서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저번에 제가 잠봉 샌드위치 사 먹었는데 안에 살구잼이 들어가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딸기잼밖에 없어가지고 살구잼 한번 사봤어요. 이게 과육이 많이 들어간 잼이라고 해서 이걸로 사봤어요. 이걸로 샀고, 이거는 항상 집에서 먹는 화이트 발사믹 식초 다 떨어져서 샀고, 루꼴라를 샌드위치에 넣어 먹으려고 샀는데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저번에도 컬리에서 시켰을 때 루꼴라 상태가 별로였거든요. 근데 이런 채소, 야채 이런 거는 사실 컬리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항상 이렇게 좀 시들시들하게 온다고 해야 되나? 지금 날씨가 더워서 그럴 수도 있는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번 영상에서 댓글로 추천받아가지고 사본 백간장인데 이게 계란찜에 넣어도 맛있대요. 그리고 파스타에 넣어도 감칠맛이 엄청 맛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냥 국 같은 국이나 약간 맑은 이런 맑은 국? 거기에 넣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유는 이것저것 먹어보고 있어요. 사실 막 똑같은 우유만 계속 먹는 게 아니어서 일단 우유는 좀 이것저것 먹어보고 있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온 거 보고 알았는데 제가 샌드위치 햄을 안 시켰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그거는 급하게 쿠팡으로 시켜야 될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그 프로틴 안에 알갱이도 있어가지고 씹히는 맛도 좀 있거든요. 좀 진하게 먹고 싶으면 우유를 좀 덜 타도 되는 것 같아요. 나중엔 너무 배고프면은 그냥 아침으로 먹으려고요.
이거? 이거? 아, 나는 이게 좋아.
응.
응?
응. 이거 치즈 식기 전에 먹어봐.
음. 이거 이따 먹어.
응.
와사비 없어, 여기는?
응.
와사비 좀 줘봐.
어.
알겠어.
응, 줘.
짜잔.
아. 오, 베이컨 냄새. 왜 양이 별로 안 돼 보이지? 기분 탓인가?
그러니까?
엽떡 일 안 하는구만. 초심을 잃었구만.
또 저격해?
어?
저격해? 신고당해.
큰일 나.
대기업 맛 좀 보면은 우리 이제 큰일 나. 우리.
큰일 나. 응.
와우.
왜?
그냥 매콤해.
그래?
음.
어, 맛있다.
음.
응? 맛있는데? 음. 맵구나. 안 맵지 않네.
음. 양이 적지 않은데?
음. 음. <laughs> 망언을 했네. 근데 베이컨이랑 잘 어울리네. 그래서 추가하라고 한 거.
응?
음.
진짜 예쁘졌다, 이제.
야, 지금이 이쁘다. 저 방. 다리.
오늘은 저 파스트라미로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원래는 그 소금집 잠봉을 사려고 했는데 그때 품절이어서 저 파스트라미도 맛있다고 하는 분들이 유튜브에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어요. 전에 컬리에서 샀던 재료들이랑 해서 샌드위치 만들어서 먹어보려고요. 빵은 아까 아침에 미리 해동시켜 놓고 갔어요. 홀그레인이랑 마요네즈랑 메이플 시럽 넣고 섞어줬어요. 짜잔. 커피까지 가져와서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사과는 살구잼 발라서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잼 없으면 사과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햄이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잠봉 햄이랑 달라요. 좀 더 짭짤하고 좀 맛이 더 깊다고 해야 되나? 육포랑 비슷한 느낌? 그런 훈연 향이 좀 많이 나고 엄청 맛있어요. 좀 더 잠봉보다 더 고급진 맛이라고 해야 되나?
어느 반 들어가실 거예요?
그 화목 기초반.
기초반이요?
네.
연락 가능하신 분 적어주시면 돼요.
아, 네.
차에서 충전하려고 했는데 충전기가 이렇게 먹혔다고 해야 돼. 뚫어졌어, 이렇게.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밖에 있었는데 충전을 못하고 다녔다. 내일하고 왔는데 이번엔 반반으로 했어요.
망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남편이 결혼기념일 선물을 조금 일찍 사줬어요. 다음 달이 결혼기념일인데 그래가지고 고민하다가 다른 데 것도 신어봤거든요. 프라다랑 미우미우랑 셀린느랑 뭐 다 신어봤는데 착화감이랑 이런 게 루이비통이 제일 괜찮기도 하고 이게 영상에서는 좀 더 어둡게 나오는데 조금 더 밝거든요. 색깔이 흔하지 않은 브라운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골라봤어요. 너무 로고 플레이 신발은 별로 안 좋아해서 예쁜 것 같아요. 저는 250 사이즈로 샀고요. 보통 245에서 50 정도 신는데 명품 운동화들은 제가 다 신어보니까 좀 신발이 타이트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50으로 신어봤었고 이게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요. 신었을 때. 예쁘게 잘 신도록 하겠습니다.